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있다고요? 거짓말이 아닙니다. 30평형에 발코니에 통바란다까지 있습니다. 이번에도 놓치실 건가요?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가보시죠.
Check this out. I look good.
전실입니다. 전실 보시면 폴리싱 타일로 벽체, 바닥체 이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, 일괄 수동 스위치, 그리고 센서 등, 그리고 키 큰 창 3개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갖고 신발 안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이쁘게 보관하실 것 같고, 이렇게 3연등 슬라이딩도 white and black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오셔서 거실도 한번 보시죠. 와, 따마씨 거실 넓지 않습니까? 거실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실 잘 되어 있고, 실링팬, 우물형 천장, COB 조명, 스팟 조명으로 이쁘게 꾸며져 있고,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데 시스템 에어컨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시원한 여름철 보내실 수 있을 것 같고, 소파 아트 월 넓게 잘 돼 있어 갖고 원하시는 사이즈 소파 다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TV art wall이 기가 막힙니다. 엄청 크게 잘 돼 있어요. 잘 돼 있어 가지고 100인치 이런 거 놔도 될 것 같습니다. 광복 타일로 이쁘게 돼 있어 가지고 크게 크게 시야도 엄청 넓게 잘 보여지는 것 같고, 이 거실이 대박인 게 요쪽에 이렇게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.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베란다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실외기 두시라고 실외기를 이렇게 놔뒀는데 실외기를 여기 두셔도 되고, 아니면은 요 안쪽에 요렇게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 설치해도 됩니다. 추가로 설치할 것 같은 경우에는 저 위에 얹으셔도 되고 여기에 놔두셔도 되고, 다양하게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. 이쪽에 이렇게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반대편에 거실도 한번 보실게요. 거실입니다. 요렇게 타일, 이렇게 타일이란다. 포세린 식탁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거, 디핀 것 같은데, 여기 이 집 계약하시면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. 요즘 식탁도 비싸거든요. 제가 쿠팡에서 식탁 알아봐가지고 이거 압니다, 가격을. 최소 70에서 100만원 정도. 요 의자 보면 딱 알아요. <laughs> 의자 보면 알아요. 다 비싼 거 들어가 있고, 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요 주방창 돼 있습니다. 마풍 기가 막히게 잘 불어주게 잘 되어 있고, 깊고 넓은 사각폴, 그리고 거울목 수전 되어 있습니다. 스크래치 강한 싱크대에 들어가 있고, 엠보로 살짝 되어 있습니다. 저 광파볼렌지 자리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두셔도 되고, 아니면 밥솥을 두셔도 됩니다. 아니면 이렇게 기역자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밥솥 여기 두셔도 되고, 다양한 위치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스레인지 잘 들어와 있고요. 위아래 수납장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절수 패드 들어가 있어서, 불필요한 물은 사용 안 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전 잘 안 쓰게 되더라고, 절수 패드. 딱 필요할 때 딱 끊기잖아요. <laughs>
근데 설거지 할 때는 물 계속 틀어놓고 있기 좀 부담스럽거든요.
아, 그래요? 전 설거지 거리가 없어가지고.
배달의 민족. <laughs> 냉장고 자리 여기 있어갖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. 냉장고 자리가 하나는 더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은 콘센트가 여기 또 하나 있기 때문에 배치를 좀 다르게 하면 됩니다. 좀 배치 다르게 해서 냉장고를 촥촥 이렇게 두시고 요 식탁을 앞으로 조금 빼서 쓰셔도 됩니다. 거실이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방도 한번 보시죠. 안방 거기서 이렇게 보면 안 이쁘더라고. 여기서 봐야지 이쁘더라고. <laughs> 아까 사진 찍는데 보니까 안방 여기가 이뻐요. 그렇지요. 예. 이 벽 때문에, 이 벽이랑 벽 때문에 조금 안 이쁘게 보이던데 딱 이렇게 보면 이쁘더라고요. 시스템 에어컨 LED 전등 박스 들어가 있고요. 안방이 진짜 크게 잘 빠졌어요. 네. 크게 잘 빠져가지고 뭐 침대 지금 킹보다 킹 사이즈죠. 예, 킹 사이즈. 퀸보다 조금 더 큽니다. 한 10cm 정도 더 큰데 킹 사이즈 들어와 있는데도 이만큼 공간이 남아요. 예, 남기 때문에 화장대 뭐 넣고 이러면 모자란 화장대 이쪽에 놔두시고, 예, 여기에는 이제 따로 쓰시면 됩니다. 예, 따로 쓰시면 되는데 이쪽에 화장실이 있어서 뭔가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화장실 이쁘게 잘 되어 있고 창문까지 있어서, 예, 습기 이런 거 강합니다. 예, 습기 강하고요. 여기 요렇게 칸막이를 여기 저쪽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요쪽에서부터 아싸리 그냥 요렇게 붙박이장 하나 만든다 생각하고 요렇게 장을 하나 짜서 여기, 예, 드레스룸 꾸며 버리시고 여기에 이제 또 화장대 놔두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닌가요?
에어컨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.
아, 에어컨에 맞게 딱 하면 되죠.
아,
예, 여기에 딱 맞게 이렇게 딱 짜면 되겠네. 딱 맞네. 딱 맞네. <laughs> 이렇게만 짜면 되겠지. 이렇게 짜면 되겠지. 이렇게 짜고 이렇게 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침실은 아늑해지고 여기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런 인테리어도, 예, 아는 데가 없다면은 집주인TV <laughs> 최저가로 저희가, 예, 해드리겠습니다. 작은 방들도 한번 보시죠.
여기 다용도실 있는 거는, 예, 예.
다용도실이요? 아, 여기. 아,
여기도 넓게 잘 나와 있어서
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창문도 있고, 예, 공간, 예, 잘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수전도 따로 빼져 있어 갖고 빨래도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위치네요. 예, 작은 방 보러 가시죠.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첫 번째 작은 방. 예, 여기 더블 사이즈 침대를 두고도 공간이 남아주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여기 정확하게 행거 아니면은 이제 스탠바이미 TV 놔두시고 이쪽에 행거 놔두셔야 되고, 아니면 컴퓨터 책상 두셔도 될 것 같아요. 요즘 컴퓨터 필수죠. 네. PC방을 안 가니까 요즘 컴퓨터 무조건 놔둬야 된다 하더라고요. 컴퓨터 이렇게 두시면 되고, 아, 컴퓨터 이렇게 놔두면 되겠네. 네.
의외로 사이즈가 좀 크게 빠져 있는 것 같아요.
네. 괜찮게 잘 돼 있네. 오, 언뜻 봤을 때 좀 작아 보였었는데 잘 돼 있네. 더블 놔두고, 책상 놔두고, 컴퓨터 놔두고, 예. 행거 뭐, 예. <laughs> <laughs> 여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와, 이 방 괜찮네. 향도 좋아가지고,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예, 이거 보시면은 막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아, 뻥 뚫려가지고 시원하지 않습니까? 예. 여기가 또 재개발 맛집 아닙니까? 예, 재개발을 앞두고 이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엄청 많은 동네예요. 예, 아직까지 이사를 안 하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기회입니다. 재작년부터 그런 손님들이 많았거든요. 지금이 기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. 예, 완전 싸졌다요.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. 이 방도, 예, 이제 뭐 이쪽으로 조금 기네요. 이쪽으로 길게 돼서 좀 넓게 잘 돼 있어요. 예, 잘 돼 있어가지고 침대 놔두시고, 첫 번째 방보다 크네.
여기는 거의 다른 집 안방 사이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, 오우, 씨, 크네. 여기 뭐 침대 놔두고 이렇게 컴퓨터 책상 놔두고 행거 놔두고 다 해도 될 것 같은데. 방 크기 잘 돼 있네요. 와, 창문이 좀 작은 게 아쉽네.
근데 창문은 저도 잘 안 쓰니까.
창문이. 그러니까 요즘 해보고 삽니까? 예, 전부 다 지금 암막 커튼 살려고는. <laughs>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. <laughs> 예, 놔두시면 되고, 이 방 괜찮네요. 와, 막힌 것이 또 뚫려 있고 괜찮네. 오, 감단사 연발. <laughs> 메인 욕실도 한번 보시죠. 메인 욕실입니다. 네, 이 바닥 타일이, 살짝 뭐라지? 오팔리콘? 오할리콘? <laughs> 뭐라 해야 되지? 검은색인데 무지개 색깔로 빛납니다. 난해합니다. 이런 건 좀 별로거든요. <laughs> 살짝 정신없네. <laughs> 이렇게, 센서 등이네요. 와, 센스 미쳤다. <laughs> 센서 등을 철철 와, 그러면은 밤에 불 안 켜고 이것만 켜도 되겠네. 오, 은하이. 네, 똥 쌀 때 집중 잘 되겠는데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젠다이 선반, 네, 세면대 변기 수전 잘 돼 있고, 해바라기 수전, 그리고 파티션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는 화장실이 좀 곳입니다. 네, 마무리하러 가보시죠. 여기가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가능하다 해서 저희가 진짜 불이 나게 아침부터 빨리빨리 해갖고 바로 왔습니다. 예, 여기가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빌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금액이죠. 예, 사실 2천만 원대라고 하면은 2천만 원을 살 수 있는 집이면은 진짜 사실 진짜 어렵거든요. 예, 원룸 한 켠도 어려운데 여기 땅값이 받쳐주니까 실입주금이 적게 들어가도 대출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장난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집값이 비싸냐? 실입주금이 이만큼인데 집값이 이만큼일 수 있겠습니까? 예, 요만큼으로 딱 적당한 금액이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금액도 금액이지만 장난 아닌 게 살짝 탐나는데? 내 집 마련. 사실 뭐 지금 전세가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. <laughs> 예, 전세 갈 바에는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2천만 원 가지고 내 집으로 살다가 나중에 세를 주던 아니면 판매를 하던, 예, 나중에 디벨롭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나중에 기회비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집인 것 같아요. 정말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여기 주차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소사역까지 도보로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변 일대가 다 재개발입니다. 네, 재개발이라서 미래 가치도 굉장히 좋은 그런 곳에 아파트가 있지 않나 싶네요. 저랑 오늘 또 이렇게 또 기가 막힌 아파트 한번 봤는데 어떠십니까?
넓은 거실이랑 작은 방도 사이즈가 너무 큰 게 마음에 들었고요. 4인 가족 조금 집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 집 한번 선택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네. 빌라, 오피스텔 또는 아니면 우리는 현금이 좀 모자라서 구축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예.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, 구축 막 좀 저렴한 거 가서 인테리어 하고 이것저것 하고 하면 딱 이 금액 나오거든요. 예. 근데 지금 2천만 원으로 그냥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기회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금액이 너무 다 좋아졌어요. 부천이 지금 <laughs> 난리가 났습니다. <laughs> 금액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아 진짜 다이소에서 장바구니 넣듯이 넣어서 보시면 됩니다. 진짜. 예. 더 궁금하신 건 위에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. 아래 상세 설명 또 써놨으니까 한 번씩 봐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안 하셨다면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또 더 좋은 집 찾아서 더 싼 집 찾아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